사탕 주러 왔지? 자, 짠.
아, 근데 오빠 저는 진짜로 오빠만 왔어도 그냥 오빠 온 걸로 좋아요.
응. 아, 진짜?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화이트데이더라고요. 나 지금 알았잖아 진짜로. 아니 너네는 화이트데이인지도 몰랐지? 사탕 받은 사람 손 들어봐. 야 맞네? 나 너네 줄라 그랬는데 못 받아서 안 줘도 되겠네. 오케이 알았어. 아니 나는 니네 못 받았을까봐 내가 줄라 그랬지. 근데 받으신 분이 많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예. 형은 받았나요? 하는데, 아니 저는 남자잖아요. 오늘은 여자 받는 날 아니야? 예리 좋냐? 아, 또 시작이네. 내가 알아서 할게. 근데 사탕, 야, 사탕 안 주면 뭐 섭섭해 하나? 진짜 잘 몰라가지고. 나, 나 여자한테 화이트데이 날 사탕을 준 게 고등학교 때 이후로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런 거 안 챙기지 않나요? 아니 나는 솔직히 나도 생각을 했지. 아니 괜히 막, 아 뭐야 이 틀딱 누가 이런 걸 챙겨 막 이럴, 이럴 것 같은데. 야 틀딱들 빠져. 스물다섯 살 이상 다 빠지고 스무 살 그 잼미들한테 대답 좀 해봐. 너네가 만약에 나랑 썸을 타 사탕 받으면 좋을 것 같아. 솔직하게 말해봐. 전화 한번 해볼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하고 있었어?
그냥 있었어요.
사탕 받았어?
아유, 뭐 제가 누구한테 받아요.
아니 사탕 뭐 남사친들도 막 주고 하지 않나?
남사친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
네.
오늘 뭐 했어?
학교 갔다 자고 그냥 잤는데요.
하나 빼먹었는데?
<laughs> 어, 오빠 생각?
그렇지. 안 했나 보는데 내 생각.
했죠. 많이 했죠.
얼, 얼마나 했는데?
음, 머리가 터지도록?
아 정말로?
네. 보고 싶어요.
언제?
오늘.
오늘?
네.
지금 열한 시 반인데?
근데요?
그럼 너 만약에 내가 지금 가면은 나올 수 있어?
아, 근데 지금 바로는 안 되고 조금 이따가?
어? 조금 있다가?
네. 잠깐만요.
떴나 본데.
여보세요?
어, 혹시 그 부모님 자고 있는지 보고 왔어?
어.
아니 그래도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얼굴은 잠깐 봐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한 오 분 정도만 시간 내줄 수 있어?
네. 좋아요. 근데 왜 오 분이에요?
너 오래 못 있잖아.
그렇긴 한데 아, 제가 지금 생각 중인 방법들이 있어요.
응. 나야 오래 있으면 좋지. 생각 중인 방법들이 있어?
아, 시간이 어떻게 되냐면 오빠, 오빠는 언제가 괜찮아요?
어. 난 뭐 지금 당장도 갈 수 있지.
열두 시 넘어도 돼요?
어, 어, 되지.
좀 넘어서 살짝 몰래 쓱 나갔다가 쓱 들어와야 되니까.
응. 음.
<laughs>
귀엽다. 근데 만약에 그런 경우도 있나? 근데 못 나오는 경우도 있나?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확률로 못 나올 수 있는 거야?
네.
아, 알겠어. 그래, 잠깐 보자. 그래도 오늘 화이트데이인데.
네.
알겠어. 꼭 탈출 성공. 탈출 유도하는 게 이게 맞나? 이거 혹시라도 얘네 부모님이 보면은 이거 나 완전 <clears throat> 아무튼간 꼭, 꼭 만나자 이따가. 알았지?
네.
아니 솔직히 말해서 너 무조건 나와 이러고 싶어 사실. 근데 이게 혹여나 여러분들 보게 되시면은 이건 나는 새벽 탈출을 권유한 사람이 되잖아, 맞지? 그래서 사탕은 줘야죠. 화이트데이인데 사탕 잘 준비했습니다 사실. 그래도 아 이게 여러분들 고민을 많이 해서 이걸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아까 너네들 말 들어보니까 안 주면 서운해할 것 같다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목소리를 방금 들어보니까 바라는 것 같기도 해. 아니 여러분들 사탕이 중요합니까? 네, 마음이 중요한 거죠.
차라리 한 개는 귀엽기라도 하지 다섯 개는 무슨 의미인가요?
이거 네 개 내가 먹으려고 그랬어. 맞아, 하나 하나예요 여러분들 원래. 예. 왜 떨리지 나 얘들아? 여자 집 앞을? 사탕을 주러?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 예리야 안녕. 오늘 화이트데이잖아. 어, 사탕 주려고 왔어. 아니야. 아 오다 주웠어. 아니야. 음... 난 너만 해. 아, 아니, 가면 생각해봐야겠다. 출발. 아, 내 심장 소리 들을 사람 얘들아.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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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쾅. 예리야 미안하다. 오빠가 사랑하는 법을 모른다. 이 서툰 오빠도 괜찮겠니? 오빠가 사랑하는 법을 몰라서 미안해. 그때 몰랐죠 사랑하는 법을 몰라서. 야 얘들아, 문득 생각난 건데 이게 노래 틀고 사탕 주는 거 존나 오바지? 주접이다. 아니야, 절대 하지마. 스무 살들은 싫어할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괜찮은 것 같은데? 미친놈인가 진짜로? 그냥 사탕 주는 거지. 오늘 그냥 뭐 화이트데이 사탕 주는 날. 맞아. 응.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당신 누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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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십니까, 김인호라고 합니다. 너 정신이 있어 없어 이 시간에 임마. 응? 아, 죄송합니다. 저 진짜. 몇 살이야 당신? 저 올해로 서른다섯입니다. 뭐? 미쳤어? 나랑 얼마 차이도 안 나는구만. 내 딸이 몇 살인 줄 알아? 죄송합니다. 다시는 우리 딸에게 얼씬도 거리지 말, 말게. 알겠나? 아버지, 제가 정말 행복하게 해드릴 자신 있습니다. 그래? 멀쩡하게 생겼구만. 우리 딸, 딸이랑 뭘 할 건가 이 시간에. 저는 정말 그냥 사탕만 잠깐 주고 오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예, 전혀 이상한 생각 안 했고요. 당신 때문에 요즘에 예리가 늦게 들어온 거였구만. 어? 앞으로 그 일찍 일찍 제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믿어도 되는가? 근데 몇 시까지 제가 보내면? 열한 시에 보내야지. 어? 열두 시까지는 드립이고요. 예, 열한 시까지 무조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하더라. 예. 어머니가 나왔을 때 이봐요. 아, 아 예, 아, 아, 그 누님 안녕, 아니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당신이었어? 어, 예, 어떤 게? 요즘 애가 자꾸 어? 늦게 들어가기 당신 때문이었어? 어머니 그 오해는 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뿐만 아니라 예리가 클럽 가서 논 적도 있습니다. 예. 아 이건 아니다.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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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그게 예, 죄송합니다. 예, 어머니. 아니 애를 어린애를 그렇게 늦게 보내면 어떡해. 네, 어머니 그 진짜 오해 안 하셔도 되는 게 정말 커피 마시고 밥만 먹은 게 전부입니다. 네. 아 드립 출신 못 치겠다. <clears throat> 어, 음. 야 근데 진짜 머네 얘들아. 이 정도면 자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멀어. 아 이렇게 벗어나서 운전한 것도 오랜만이네. 예리 오늘 사탕 하나도 못 받았대. 받았다면 지랄할 거잖아. 뭔 소리야. 내가 왜 지랄해. 날 좀 잘하네 근데. 음. 근데 진짜 아무한테도 안 받았다. 근데 나 진짜 감동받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 저 발렌타인데이 때 하나도 못 받았습니다. 새벽 언니한테 받았잖아. 여자한테 안 받았다고 여러분들. 새벽 여자입니까? 다 왔는데? 여보세요?
네.
나 다 왔어.
그래요? 저 이제 곧 나갈 거예요.
어. 어, 조심히 와.
네.
어, 안 들키게.
네.
어. 이게 왜 안 나오냐? 걸린 거 아니야? 인호 오빠 왔다니까 나가야겠다. 띠리링. 야, 조예리 어디가? 어? 아, 아, 엄마 그게 아... 너 어디가 이 시간에? 빨리 안 들어와? 어? 아, 어, 아, 알겠어. 어? 전화 왔다. 여보세요?
어, 어디에 있어요?
나 네가 그 찍어준 데에서 앞으로 좀 더 왔어.
아, 그래요. 알겠어요.
성공했어?
네.
오호호호, 자신감이 넘치는구만.
아니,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로.
아 진짜로?
네.
너 뭐 왼발로 오는 거 아니지?
아니, 왼발 아니에요?
아 신발 신고 오는 거지?
아, 네네.
어 알겠어. 나의 성공. 기분 되게 좋을 거야 지금 예리. 새벽 탈출만큼 짜릿한 게 없거든요. 저기 오는 것 같은데? 왔어? 성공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떻게 성공했어?
잘려.
<laughs> 쌩얼이야?
아, 잠깐만. 아니요, 땡은 아닌데.
어 왜?
그냥 폐인 같아서요.
뚫고 뚫고 잘 나왔네 그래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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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니 어떻게 어떻게 나왔어?
현관문에서 오 분 서 있다가 그러고 나왔어요.
왜 왜 오 분 서 있었어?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네, 걸릴까봐.
근데 걸리면 어떡해? 아예 못 나오지.
도망가야죠. <laughs> 몰라요. 저,
왜 오빠 안 쳐다봐?
아, 이제 안 돼요.
보러 왔는데 무슨 소리야?
안 돼요. 아, 전 오빠 보고 있어요.
아, 나도 너 보러 왔어.
저 보이잖아요.
안 보여. 너 가리고 있어서 진짜로. 아 화장을 좀 연하게 했어?
잠깐만요. 아니, 그것도 그런데 그냥 좀 폐인 같아요.
응.
좀.
뭐가 폐인이야? 똑같네.
아, 안 똑같아요.
<gasps> 야,
아, 네?
아니 어...
왜요?
화장 안 한 모습 이런 모습이네.
아니, 화장 하긴 했는데.
아, 근데 눈 화장 안 했잖아.
왜요?
밥, 저...
충격받았어요?
아니 아니야. 되게 청초한 느낌이네. 또 다른 느낌이네.
아, 오빠, 잠깐만요!
아, 왜, 왜, 왜? 나 화장 안 했는데 거의? 애기 같아 그냥. 아가 같아, 아가. 봐봐 한번.
네.
아니야, 귀여워. 예쁘네.
아니에요.
그럴 수 있지 뭐. 볼따구 한번 만져봐도 돼?
네.
와, 찹쌀떡, 찹쌀떡.
저 고개를 못 들겠어요.
왜?
모르겠어요. 어떡해요?
일단 그립톡 확인.
오빠가 지금 후드티잖아요.
어? 입고 왔네? 아, 오빠랑 커플로 입어야지. 아니, 오빠한테 말하지. 나도 그럼 이거 입고 왔지.
그래서 손이 너무 차가워.
왜 이렇게 적어?
모르겠어요.
아...
오빠는 손 왜 이렇게 따뜻해요?
나 마음이 따뜻해서. 옷은 진짜 차갑다.
네.
마실 거나 하나 사올까?
네.
뭐 마실래?
저 아이스티. 복숭아 맛 아무거나.
복숭아 맛 아무거나? 알았어, 갔다 올게.
화장했어도 못생겼어요. 이거 귀여워. 귀엽지 않아요? 뭐가 귀엽냐고요? 그냥 귀여운데. 그냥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내가 귀엽다고? 아, 가져요?
가세요.
음, 보니까 좋네.
저도요. 근데 진짜 갑자기 이렇게 볼 줄 몰랐어요.
나도야. 난 네가 나올 수 있을지 몰랐지. 몇 분 때 들어가야 돼?
어, 모르겠어요.
오 분?
아, 오 분까지는 아니고.
일찍 들어가야지.
네.
음. 나 사탕 주러 왔지? 자, 짠.
감사합니다.
너가, 너가 포도맛 좋아할 것 같아서.
네. 네.
응.
아, 근데 오빠 저는 진짜로 오빠만 왔어도 그냥 오빠 온 걸로 좋아요.
응. 아, 진짜? 아니, 나는 화이트데이인지 몰랐어, 잘. 사실. 되게 늦게 알았어.
저도 어제 알았어요.
내가 만약에 사탕 안 줬으면 약간 서운했을까?
아니요? 아, 진짜 실망 안 했어요.
실망했어?
아, 안 했어요, 실망. 진짜 저는 본 것만으로 좋아요.
아이스티 저도 좋아해요 형.
네가 사 먹어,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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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아이스티가 맛있어?
네.
잼민이 같네.
아니, 뭐.
어우, 달아. 음. 아니, 근데 나를 이제 갑자기 더 날 어려워하는 것 같지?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설레서 그래요.
일도 안 설레 보이는데?
아니, 왜 자꾸 의심해요?
<laughs> 아, 의심하게 아니라 장난친 거야.
네.
귀여워.
아니, 나도 뭐 어디다 이렇게 납치하고 싶지 얘들아. 근데 이제 어렵게 나온 만큼 여기선 장난치면 안 될 것 같아. 손이 이제 안 차가워? 줘봐. 아, 여기 좀 차갑네. 아까 내가 여기 앉아봐서 맞지?
근데 오빠가 더 차가워.
아니야, 이렇게 잡으면은 그래도 덜, 덜, 덜 차가워.
응.
맞지?
네.
아니, 사람이 손이 차가우면 안 돼 얘들아, 진짜로. 사탕 나도 먹어볼래. 뻥이야 뻥이야 뻥이야. 반대로 너 내가 사탕 먹고 있어.
네.
예리야 먹어봐.
모르겠는데요.
진짜?
네.
진짜야?
네.
진짜지? 기다려봐.
뭐야? 뭐예요?
빨리 받아. 선물.
뭐, 뭐예요?
열어봐.
잠깐만. 어, 진짜 뭐예요?
이거 이쁘다며.
네. 어, 진짜 대박.
이거 선물이야 선물. 짜잔. 귀엽지?
대박. 어, 진짜 이뻐.
잘 신고 잘 신고 다녀.
아, 고마워.
다음에 신고 나와, 알았지?
네. 어, 대박. 진짜 고마워. 아, 오빠.
응?
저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어떡해.
너가 왔잖아, 너가. 너가 선물이지.
네, 고마워요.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
좋아하니까 좋네.
대박.
갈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